아이뮤즈뮤패드 K eleven 사용자라면 꼭 알아야 할 필수 액세서리. 다이아큐브 아이뮤즈 뮤패드 K eleven LTE 저반사 지문방지 항균 블루라이트 차단 액정보호 필름을 소개합니다. 이 필름은 강력한 저반사 기능으로 화면의 눈부심을 줄여주어 장시간 사용 시에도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. 지문방지 기능이 탁월하여 매번 깨끗한 화면을 유지할 수 있으며 항균 코팅으로 위생적이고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. 더불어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이 있어 눈 건강을 지키면서도 선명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어 일상생활과 업무 모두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간편한 부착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설치 가능하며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깨끗한 화면을 유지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아이뮤즈뮤패드 K eleven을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는 필수 아이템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